보통 그러지 않아요? 밥 안 먹으면 약 안 먹고.
그걸 잘 생각을 해봐. 고개 들어봐. 왜 그러겠어? 약을 먹고 먹으라는 얘기는 그 위벽이나 이런데, 그지? 어? 보호가 안 되니까 좀 이렇게 쓸려. 그래서 약을 좀 먹어라. 아, 밥을 먹고 약을 먹어라. 그래야지 특히 위쪽에 자극이 많이 안 간다. 근데 존나 아파. 눈이. 근데 밥을 안 먹었어. 아이씨, 밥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지. 이런 새끼가 어디니?
어, 그러지 않아요?
왜?
밥 먹을 때
아, 그러니까 좀 상식적으로 살자 우리. 그러니까 누가 예를 들어서 의사가 또는 약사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왜 그런지 좀 생각을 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 건드리지 마 이 가시냐. 재준이.
너?
뭐 재준이 얼마나 성실하게 공부 잘하는데. 그지 재준아?
아,
예. 우리 재준이는 선생을 만날 때 만나기 전과 만난 후로 나눠지잖아, 그지? 만나기 전에는 개망난이었지. 그게 불성실의 아이콘이었거든. 근데 지금 존나 성실하잖아. 그지? 자, 내가 술을 먹고 수업을 해야지 제 얼굴을 보니까 수업을 못하겠네. 와.
왜 우냐?
존나 피곤했어. 봐봐. 야, 얘가 얼마냐고. 고개 들어. 복소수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복소수를 푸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두 가지밖에 없어. 고개 들어. 알파를 직접 이렇게 놓고 푸는 거나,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또 베타를 직접 어떻게 돼? 이렇게 놓고 풀어. 그럼 알파 바는 얼마야?
A Y B I C 마이너스.
A-bi이고 베타 바는 C-di인데 잘 봐. 이렇게 놓고 풀려니까 그러지 마, 알겠지? 손으로 깍지 끼고 이러는 거 아니야, 서로. 그럴 거면 차라리 남자를 만나라. 봐봐.
어, 좋아.
농담이야. 둘 다 하지 마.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냐? 둘 다 안 할 수도 있는 거지. 봐봐. 이렇게 놓으니까 문자가 몇 개야?
네 개.
네 개잖아. 아, 그게 최소 A, B, C, D 네 개 아니야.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고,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A 더하기 BI, 그치? C 더하기 DI를 놔서 풀어야 될 때가 있어, 알겠지? 이해돼? 그렇지만 절대로 이렇게 놓고 보니까 너무 많아. 그럼 이 새끼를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그냥
그럼 어떻게 돼?
저 누른 거예요, 근데.
어? 안 눌렀지?
눌렀는데.
눌렀어? 누가 눌렀어?
제가 눌렀죠.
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제곱.
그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아니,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V
그지? 아, 일단 한번 찾아보자. 뭔가 얘를 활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저기다 밥.
그러니까 그렇게 할 거야. 눈을 존나 크게 뜨고 봤더니 얘를 활용을 한번 하고 싶어. 알겠지? 누가 있어? 바가 있으니까 바를 한번 붙여볼게. 알겠지? 각각 붙여도 되고 알겠지? 얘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2R. 뭐 다 했네 이제. 그지? 이해돼? 이해돼 안 돼? 이 새끼와 이 새끼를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바.
곱해야 되겠네. 그지? 그래 안 그래? 여기에서 얘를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 곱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이거 곱하면 어떻게 돼?
알파 알파바.
알파바.
알파 그지?
네.
아, 그 다음에 뒤에 가면 베타 베타바.
베타 베타바. 바 베타바.
그지? 그 다음에
알파바 베타바.
베타바.
아, 알파바 알파.
알파 그 다음에
알파 베타바. 베타 알파바.
베타 알파바.
알파바 베타.
알파바.
얘가 얼마? 얘가 얼마? 얘가 얼마?
2.
마이너스 플러스 2.
2.
얘가 2잖아, 그지?
네.
얘는 얼마?
1.
얘는 얼마?
1.
그럼 얘는 얼마 돼?
0.
0. 아, 알파 베타바 더하기 얼마?
알파 0.
알파바 베타가 얼마? 0이지. 그지? 눈을 존나 크게 뜨니까 베타바는 얼마?
베타분의 1.
저기 찾으면 되잖아, 그지? 베타바는 얼마?
베타.
베타바는 얼마?
베타분의 1.
베타가 몰라.
베타바는 얼마야?
베타분의
베타분의 1이잖아. 그래 안 그래? 얘는 얼마라고?
베타분의
베타분의 1. 그럼 얼마? 베타분의 알파. 그래 안 그래? 얘는?
알파분의
알파, 그지? 베타분의 알파분의 얼마?
베타.
베타가 0이야. 야, 어떤 두 수를 더해서 0이 되면 누가 0이 돼야 돼? 분자가 0이 돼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어떻게 돼?
알.
알파 베타분의 얼마? 알파 제곱 더하기 얼마? 베타 제곱이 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끼 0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 새끼가 뭐가 된다? 0이다. 그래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뭐가 된다? 0이 돼요. 이런 뜻이 알겠지? 이해된다 안 된다?
왜 분모가 0이 될 수 없어요?
분모가 0이 될 수 없지. 제로분의 상수는 무한대야. 알겠지? 야, 빵 한 조각이 있다고 생각. 빵 한 개가 있다고 쳐봐. 봐봐. 100명이 나눠 먹을 때는 100분의 1 조각이지, 그지? 10명이면
10명 2명.
조각수가 점점 커지지. 한 명이 다 먹지. 아무것도 없으면 무한대가 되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 엄청 커지니까. 그래서 분모가 0이 될 수는 없다. 자, 그 다음 저 새끼 5점 쓰고 왔는데 우리 좀 쉬고 할까?
네.
네.
요까지만 하고 좀 쉴게. 자, 89번은 Z를 실제로 구하는 거야. 그렇지? 그래 안 그래?
89번이요.
89페이지.
89쪽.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음수의 제곱근 이거 해줄게. 이건 너무 어려워해가지고 90, 91, 92 잘 들어 얘들아. 결과적인 것만 보면 돼. 자, 잘 들어. 결과만 보면 돼. 고개 들어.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아, 이거 진짜 어려워요.
아 존나 쉽게 해줄게. 그러니까 잘 들어. 책 설명 다 버리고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하면 돼. A가 음수고 B가 음수지.
네.
예를 들어서 내가 A가 마이너스 3이야. B가 마이너스 2야. 잘 들어야 돼. I 붙이는 거 다 때려치고 앞에 마이너스가 붙나 안 붙나만 생각하면 돼. 필기하지 마. 그럼 마이너스 3이야. 마이너스 2야. 이거 어떻게 돼? 루트 얼마? 3i 곱하기 얼마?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i니까 이거 어떻게 돼? 루트 6i 제곱에서 누가 붙어? 마이너스 루트 2 붙지.
마이너스.
그래 안 그래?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안 붙어?
네. 네.
붙었을 때는 둘 다 마이너스라고 알겠지?
네.
자, 이해돼 안 돼?
예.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음수야. 그지? 분자가 아니면 상관없어. 분자는 다시 말해서 분모가 아니면 0은 무조건 0이 들어가 상관있어 없어? 없어. 알겠지? 자, 그러면 루트 마이너스 3이야. 곱하기 루트 2야. 그지? 루트 얼마야?
마이너스.
3i 곱하기 루트 2지. 이렇게 계산하면 루트 6i지.
루트 6i.
마이너스가 붙어 안 붙어? 안 붙지. 그래서 그냥 나온다. 알겠지?
저거를 루트 마이너스 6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상관없다고. 앞에
저거를 근데 문자로 어떻게 써요, 그럼? 루트 A.
그래서 A가 0보다 작고 B가 0보다 크면 다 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나와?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어떻게 나온다고? 루트 AB 그대로 나와요. 이런 뜻이야. 여기 하나가 들어가, 얘도 하나 들어가 있고 얘도 누가 들어가 있어? 하나가 들어가 있으니까 알겠지? 이해돼 안 돼?
i가 안 붙어요?
아이씨 붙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잖아. 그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coughs> 그치? 그럼 얘도 어떻게 돼? 합치면 이렇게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얘도 어떻게 돼? 얘도 어떻게 돼? 양수야 음수야?
음수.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니까 이렇게 달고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같아 달라? 같잖아. 이해돼?
마이너스 붙이고 i를 또 붙여요?
그래야 양수가 되니까.
그래야지 양수가 되니까. 그래서 이런 거 다 집어치우고 핵심은 앞에 마이너스가 붙나 안 붙나만 생각하라고. 알겠지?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돼 안 돼? 그래서 둘 다 누구면? 둘 다 누구면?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면 누가 붙고? 앞에 마이너스가 붙고.
마이너스.
알겠지?
그지? 이해돼? 자, 좋았으면 이거 한번 해볼게. 아무것도 아니네. B가 음수야. A가 음수야. 똑같이. 루트 A 곱하기 루트 A는 뭐니? 누굴 달고 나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지, 그지?
예.
그래 안 그래? 근데 A가 무슨 수야?
음수.
음수니까 누구가 돼? 양수 A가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제곱하면 양수가 되죠.
이해돼? 아, 양수란다. 그냥 A가 된다고 알겠지?
아. 네.
다시 A가 누구라고?
음수.
음수요.
음수야. 루트 A 곱하기 똑같다고 생각해봐. 아, A가 다르다고 생각해봐. 알겠지? 두 수를 곱했어. 둘 다 무슨 수면?
음.
음수면 누굴 달고 나와?
마이너스.
요렇게 된다면 합칠 때 그래 안 그래? 누굴 붙여?
마이.
마이너스를 붙이잖아. 근데 이 전체 수는 무슨 수야?
양수.
양수가 되지. 그럼 나올 때 무슨 수가 돼야 돼? 양수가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나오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얘는 그대로 놔두고 요렇게 돼야 된다며. 그지?
왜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
그래야지 플러스가 되잖아.
왜 플러스가 돼요?
그래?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해볼게. 자, 이렇게 됐어. 알겠지? 루트 마이너스 3 곱하기 얼마? 루트 마이너스 3이야. 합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3i 3i니까 어떻게 돼? i제곱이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지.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자, 결론만 생각해봐.
마이너스.
다시 해볼게. 천천히 천천히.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이래. 어떻게 된다고? 또 3i지, 그지? 얘는 얼마?
마이.
3i지. 루트 얼마? 9i 제곱이지. 그건 얼마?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이잖아. 자, 마이너스 3이 누구야?
A.
그 답은 누구라고? A. 얘도 누구? A. 그지? 이해돼?
네.
그러니까 다시 볼게. 선생님 잘 봐. 다시 해볼게. 다 버리고 어떻게 한다고? 자, 한번 다시 해봅시다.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어떻게 한다고? 누가 된다고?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B 그냥 알겠지? 마이너스 한 개만 있으면, 마이너스 두 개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
I.
이해돼? 자, 세 번째. 아, 여기까지만 좀 쉬었다 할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면 나오는 건 생각하면 돼. 너무 쉬운 게 봐봐. i분의 1은 얼마니?
마이너스 I.
마이너스.
마이너스 i지. 그래 안 그래? 아, 분모에 누가 있으면?
I.
I가 있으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
I.
알겠지? 어?
네.
근데 2i분의 3i는 어떻게 돼?
이거를 야,
그냥 그대로 나오지.
예.
어?
예.
자, 이거 갖고 이제 얘기해볼게. 이거 갖고. 자, 3번을 다시 한번 해볼게. A가 음수야. B가 양수야. 이렇게 놨다는 얘기는 0이 안 들어갔다는 얘기는 분모에 누굴 놓고 싶은 거야? A를 놓고 싶은 거야. 분모는 절대 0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 알겠지? 그럼 얘가
왜 루트를 붙여야 돼?
어?
아니,
루트에 대한 성질을 내가 일반화시키려고 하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 라고 하면 루트가 합칠 수 있잖아. 그지? 어?
예.
합칠 때 앞에 마이너스가 오니 안 오니 그 얘기 알겠지? 얘는 와, 안 와?
와요.
와, 오지.
예.
왜? 분모에 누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그냥 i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지? 마이너스 ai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 누굴 곱해야 돼? i 누굴 곱해야 돼?
I.
I 곱하니까 i 제곱이 얼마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지? 왜 이렇게 됩니까? 한번 풀어볼게. 얘 누구야? 마이너스 ai지. 그래, 안 그래?
예.
얘 누구야? 루트 b지.
예.
여기까지 통분할 수 있어, 없어? 있잖아. 그럼 통분하면 어떻게 돼?
루트.
마이너스 a분의 b야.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예.
아, 얘 마이너스 a분의 b 양수야, 음수야?
음수,
양수.
양수잖아. A가 음수고 b가 양수니까 그래, 안 그래?
예.
루트 안에는 음수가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근데 옆에 누가 남았어?
I.
i분의 1이 남았잖아. 그래, 안 그래? 여기 누굴 곱해?
예.
I,
I.
아, 여기 누굴 곱해?
I.
I. I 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어떻게 돼? 루트 마이너스 a분의 b i가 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예.
여기 누가 들어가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알겠지? 이해돼, 안 돼? 분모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분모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누굴 하고 나온다고? i분의 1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근데 봐봐. 반대로 해볼게. 반대로. 반대로. A까지 다 포함시키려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써봤어. 얘는 어차피 무슨 수야?
양수.
양수니까 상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어떻게 돼?
B분의
이해돼 안 돼?
마이너스가 루트 안에도 안 붙어요?
자, 분자에 붙어 있으니까 상관 있어 없어? 없어. 봐봐. 루트 얼마? 3분의 루트 마이너스 2야. 이거 합치면 어떻게 돼? 루트 3분의 2i가 돼.
마이너스 3분의
그래 안 그래? 얘도 이해됩니까? 이해돼 안 돼?
저기 뒤에 i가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i가 붙는 거니까 i 붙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어차피 답이 똑같아진다고. 알겠지? 무슨 얘기냐면 a가 음수야. A가 음수야. A가 음수고 b만 무슨 수야? 양수면 이렇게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응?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냐며 지금. 그렇지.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냐고 물어보는 거잖아. 어? 이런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이렇게 되지. 그렇지.
예.
얘도 어떻게 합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저기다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B분의 A.
아, 그 마이너스 붙이니까 어차피 답이 똑같아진다고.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니까.
그게 아니라 저기 위 B분의 A요. 저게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B분의 A가.
얘는 마이너스가 안 붙니? 얘는 마이너스가 안 붙어?
그게 아니라 I로 변해가지고.
봐봐. 얘 해볼게. 루트 누구라고? B분의 얼마?
A.
A지.
예.
이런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이렇게 되지.
예.
그지?
왜 마이너스도 붙고 아이도
얘가 얼마니까?
음수.
음수니까.
응. 그냥 i만 붙여요.
그러니까 결론만 똑같으면 돼. 알겠지? 그냥 쉽게 생각해요. A가 마이너스 2고 B가 3이야. 이거 잘 봐. 그러니까 이거 무시하고 잘 봐. 루트 3분의 얼마? 루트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
이런 거 있어 없어? 없으니까 루트 3분의 루트 얼마?
2i
2i야. 그래 안 그래? 얘끼리는 합칠 수 있네. 얼마? 루트 얼마?
3분의
3분의
3분의 2i야. 일단 끝났지? 얘 한번 해볼게. 얘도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며. 그래 안 그래? 이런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
응.
계산이 같아 달라? 같잖아.
그럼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가 핵심이 뭐냐 하면 보세요. 쌤 얘기 잘 들어. 분자에만 음수가 들어가고 분자는 분모는 양수가 되면 합쳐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같은 계산이 돼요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근데 분모에 누가 들어가면?
응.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야. 우리가 그냥 수를 써. 수를 쓸 때는 이거하고 누구하고 똑같아?
마이너스.
이거하고 똑같아. 알겠지? 근데 루트에서는 다르다고. 루트를 씌우는 순간 답이 다 달라진다고. 알겠지? 알겠어? 누가 달라져? 얘하고는 같지 않다고. 분모에 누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면 i분의 1이 올라온다고. 알겠지? 이해돼? 자, 쌤 얘기 이해돼 안 돼? 동현 이해되니? 어. 요거까지만 하자. 정리 한번 해봐.
아.
자, 족발인데 씨. A가 양수고 B가 양수야. 스타트 해볼게. 등호가 들어가는 건 상관없어. 그럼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어떻게 된다고?
마이너스 아 플러스 없어요.
플러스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B.
이럴 때 상관없어. 알겠지?
네.
자, 하나가 양수야.
자, 또는 어떻게 돼? 동호 들어가 상관없어, 알겠지? 하나만. 이해돼? 하나만. 둘 중에 누구 수? 하나만 양수야. 상관있다, 없다?
없다.
없다, 알겠지? 이럴 때는 누가, 둘 다 누가 돼야 돼? A도 음수, 누구? B도 음수가 되면, 그치? 이럴 땐 누가 된다고?
마이너스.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누가 나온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이런 뜻이 알겠지? 이해되니? 자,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루트 B 곱하기 루트 B는 어떻게 된다고 그러면?
그냥 루트
마이너스 루트 B제곱이니까 얼마가 돼? 아, 이 새끼는 그냥 B예요. 이런 뜻이 알겠지? 이해돼, 안 돼? 아니, 이 두가 다른 수라고 생각하면 누굴 달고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까. 근데 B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아니, 자체의 제곱은 양수가 돼야 되잖아.
양수, 양수.
B가 양수야, 음수야?
응.
음수.
음수니까 누굴 달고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렇게 된다고 알겠지? 그래서 누가 된다?
2.
B가 돼요. 이런 뜻이 알겠지?
네.
그치? 자, 그 다음에 A가 양수고 B가 음수야. 이렇게 돼. 아, 이 새끼가 음수니까 누굴 달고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이런 뜻이 알겠지? 이해돼?
네.
자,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 이런 문제야. 이 족밥이 문제. 자, 얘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
얘는
음수.
음.
양수, 그지? 그럼 x 플러스 1은 누구 이상이고? 1 이상이고, 알겠지? 얘는 0이 들어가 상관없지? 됐어. 그다음 x 빼기 3은 0보다 작은데 동호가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x는 누구에서 어디까지? 오씨. 누구? 마이너스 1에서 어디까지? 3까지 이런 뜻이 알겠지? 이해돼, 안 돼? 얘는 무슨 수? 양수. 얘는 무슨 수? 음수. 종현 이해되니? 이해되니 안 돼? 너는? 이해돼? 그래서 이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 이게 존나 많이 나오잖아 이거. 어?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
아, 저 범위까지 다 구해놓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 x가 3보다 작고 1보다 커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온다 이런 뜻이야.
음.
좀 쉬었다가 자, 누르세요.
아유.
자, 이제 남은